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으십시오. 오늘 말씀은 시편 95편 1절에서 5절, 이사야서 5장 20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시편 95편 1절에서 5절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이어서 이사야 5장 20절에서 25절은 교독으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로는 구약 972페이지입니다. 제가 먼저 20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통찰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복리를 빼앗는도다.
이로 말미암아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킴같이 마른 풀이 불 속에 떨어짐같이 그들의 뿌리가 썩겠고 꽃이 티끌처럼 날리리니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발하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 분토같이 되었도다. 그럴지라도 그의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의 손이 여전히 펼쳐져 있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바다도 다 주님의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되게 다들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좀 제 얼굴이 조금 탄 것 같지 않으세요? 원래 좀 저도 까무잡잡해서 좀 티가 안 날 수도 있는데요. 지난주 김성희 목사님께서 광고하신 것처럼 저는 지난 주일 오후 4시에 있었던 그 일본 대사관 앞에서 열렸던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 반대 기도회에 참석을 하고 왔습니다. 그날 기도회에는 저희 교회 청년들과 함께 다녀왔습니다. 사진 좀 띄워주실까요?
네, 저희 그 제목 타이틀이고요. 그 다음 장도 넘겨주세요. 유희원, 유승주 청년이 함께 해주셨고 성현주 집사님하고 저희 집 연우도 함께 했습니다. 특히 유승주 청년은요, 2명의 청년 대표 중 1인으로 성명서를 낭독하기도 했어요. 30도가 넘는 그런 무더위, 그리고 체감 온도는 한 32도에서 33도라고 하는 좀 무더위였는데요. 그래도 그 1시간 정도 진행된 기도에 무사히 잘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예, 넘겨주시면 사진 몇 장 더 있습니다. 예, 이렇게 좀 사람들이 왔는데요. 이날 기도회에는 녹색교회를 중심으로 150여 개의 교회들이 동참을 했고요. 20개가 넘는 기독교 단체들도 그 뜻을 함께 했습니다. 저희 교단인 한국기독교장로회 교단의 소속인 그 교회들뿐만 아니라 NCCK에 속한 예장통합, 성결교, 감리교, 성공회, 복음교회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많이 있는 좀 보수적인 교회라고 말하는 예장합동, 예장고신, 합신, 기하성, 독립교단, 그리고 무소속교회 등 다양한 교회들이 함께 했습니다. 한국교회가 넘겨주세요. 몇 장 더 이렇게 이런 사진들이 있습니다. 한 장 더 넘겨주시면, 네, 더 넘겨주세요. 네, 이렇게 <laughs> 연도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한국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는 경우가 참 드물어요. 이런 것을 보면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투기 반대 기도회는 진보와 보수를 넘어서 분열된 한국교회가 목소리를 모아낼 수 있었던 그런 자리가 아니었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야 이런 자리가 조금은 익숙한 편이지만 교우님들은 익숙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승주 씨와 희원 씨도 이런 거리 기도회는 처음 나왔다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난 화요일에 청년부 성경 공부가 있었는데 그 기도회에 참석한 소감에 대해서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에 대한 반응을 이야기를 잠깐 해드리면 처음 가보는, 참여해보는 기도회에서 좀 낯설었다, 좀 새로웠었다, 그리고 새로운 것을 경험해보는 차원에서는 좋은 시간이었다, 이런 이야기를 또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성명서를 낭독해 주셨던 우리 유승주 청년은 그 기도의 취지를 본인이 100% 이해하거나 그 내용을 알고 나온 것이 아니었고, 또 성명서 내용이 본인의 생각과는 부합하지 않은 부분들, 어떻게 보면 좀 정치적으로 되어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조금은 불편한 지점도 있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도 해주셨어요. 저도 사실은 이러한 지점들이 조금 마음에 걸리기도 하고 좀 부담스럽기도 해서 오늘 설교를 준비하는 게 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한반도에서 가장 큰 갈등은요, 분단 이후 70년 넘게 계속되어 온 남북 갈등이지만 그에 못지않게 큰 것이 남남 갈등이라고 하죠. 즉 남한 내에 존재하는 정치와 이념, 그리고 지역에 따른 갈등 역시 그에 못지않게 큰 상황입니다.
일본이 다핵종 제거 설비시설 알프스를 통해서 30년에 걸쳐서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겠다고 밝힌 후 현재 대한민국은 국회의원, 고위공무원, 과학자, 환경학자, 환경운동가 등이 다양한 주장을 펼치면서 진흙탕 싸움이 된 상황입니다. 이런 현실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에 관해서 개인적인 견해를 밝힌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특정 당이나 특정 정권을 지지하는 것처럼 보이기 쉽습니다. 그렇지만 적어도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대한민국의 이전에 그 어느 정권을 불문하고요, 환경 문제, 환경 정책에 관해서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대처한 적은 한 번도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대규모 환경 파괴를 동반하는 그런 개발 사업의 경우 재검토를 약속하거나 복원을 약속해도 임기 내내 질질 끌거나 또 마무리를 짓지 않은 게 다반사였습니다. 이후에 다른 쪽에서 이제 득세를 해가지고 다른 쪽에서 대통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요, 다른 정책들은 모르겠지만 이 환경 정책에 관해서는 이전 정권의 정책을 승계해서 진행해온 게 대부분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노태우 정권 때 시작되었던 새만금 갯벌 간척 사업이 1989년도에 시작이 되었지만 노무현 정권 때에는 이것을 전면 재검토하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어요. 하지만 노무현 정권은 이 사업을 속행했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부터 이어온 4대강 사업 역시 그 이후에 다시 복원을 하겠다고 말을 했었고, 또 후쿠시마 사태 이후 탈핵을 이야기했었던 문재인 정부는 임기 중에 아무것도 바꾼 것이 없이 끝났습니다. 오히려 신규 원전 사업을 임기 내에 사업 종결하지 못해가지고 현 정권에서 신한울 3기, 4기 핵발전소 건설을 추진하는 그런 빌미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정치사를 보면 어느 당이 정권을 잡던 간에 자기들의 정치에 유리하도록 그런 환경 이슈에 선동만을 할 뿐 그 누구도 환경 정책에 진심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문제를 정치가 아닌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보존의 그런 관점에서 우리는 접근을 해야 합니다. 인간의 논리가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 상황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창조 세계는 인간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했다고 고백하지요. 이 세상은 인간의 것이 아닙니다. 지난 기도회를 주관했던 서울제일교회 정원진 목사님께서는 인간이 인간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을 인간 마음대로 소유하는 것, 그리고 인간 마음대로 처리하는 것이 죄라고 이렇게 증언을 해주셨습니다. 성경의 에덴 동산 선악과 이야기가 바로 이것에 관련된 내용이잖아요. 인간이 창조주이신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던 것, 주인이 아님에도 주인이 되려고 하여서 그 죄로 인해서 낙원에서 쫓겨난 사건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95편 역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창조주이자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1절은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즐거이 외쳐야 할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이제 3절에 나오는데요. 여호와께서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기 때문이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 당시에 이방 민족들은요, 그들이 섬기던 이방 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런 이방 신들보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절대적으로 우월하고 또 뛰어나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4, 5절에 나온 것처럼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고 산들도 높은 곳도 그의 것이고 바다도 육지도 다 하나님이 만드셨고 그렇기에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염수를 투기하려는 이 바다는 인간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이 아름다운 세계를 만드신 하나님의 청지기임을 잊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현실은 어떠할까요? 2011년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사고 이후에 한국의 박근혜 정부는 2013년 9월에 후쿠시마를 비롯한 인근 8개 현의 식품을 식품 안정상 이유로 수입 금지 조치를 했었습니다. 이에 반발한 일본 정부가 세계무역기구라고 하는 WTO에 한국을 제소를 했었어요. 이에 대해서 2018년도 2월 22일 한국은 1차 패소 판결을 받습니다. 그 이유는 후쿠시마산 식품이 특별히 위험하다고 볼 증거가 부족해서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현재 오염수가 정제되었기 때문에 투기하는 것은 안전하다는 논리와 같아 보이는데요. 이에 불복했던 한국 정부는 WTO에 상소를 했고 2019년 4월 12일에 2심 상소심에서 최종 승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국제법이나 국제정치를 조금이라도 아는 분들은 이 승리가 얼마나 큰 건지 잘 알 것입니다. 일본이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막강한 자본력을 바탕으로 국제정치에서 엄청나게 왕성한 로비 활동을 벌였고요. 그렇기 때문에 국제정치에서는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가진 나라입니다. 그를 바탕으로 국제통상 분쟁에 능하기에 일반적으로 이 1차 판결을, 패소한 1차 판결을 뒤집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한국 측이 항소심에서 생산지역과 식품의 안정성을 연계해서 후쿠시마가 오염되어서 위험하기 때문에 후쿠시마산 식품도 안전하지 않을 수 있다.
안전하지 않을 수 있고 만약 국산 식품에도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면 동일한 대처를 취했을 거라는 그런 논리를 전개를 했었습니다. 즉 한국 내에서도 특정 지역에 대규모 오염 문제가 생기면 해당 지역의 식품을 굳이 하나하나씩 다 확인해서 분류하는 게 아니라 일괄적으로 다 폐기한다. 마찬가지로 후쿠시마도 오염되었으니까 해당 지역의 식품을 일괄적으로 수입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결론적으로 한국은 불공정한 행위를 한 게 아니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WTO는 이 사실을 받아들인 겁니다. 실제로 한국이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사실이에요. 근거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알다시피 이전에 일어났던 구제역이나 조류독감 사태를 보면요. 이런 축산물 유통에 철저하게 통제를 정부는 했었고 그 문제가 났을 때 다 도살 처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전 납품을 금지했었죠. 이러한 그런 정부의 정책은 아프리카 돼지 열병 때도 똑같이 조치를 취했습니다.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대한민국 정부는 자국에서 이러한 노력을 해왔고 똑같이 조치를 해왔고 동일한 그런 기준 선상에서 동일한 기준으로 후쿠시마산의 식품의 수입을 금하는 행위가 합당하다고 하는 것이 WTO 사람들이 인정을 한 것이죠. 이것은 경제적인 이익보다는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우선시하는 것이 합당한 일이고 그것이 우선시돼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 일을 두고 당시 직접적인 당사자였던 수협과 관련 시민단체들은 되게 환영의 의사를 밝혔고요. 정치권에서도 당시 여당뿐만 아니라 야당이었던 자유한국당 등 당시 야당까지도 국민의 먹거리 안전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라고 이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이에 반해서 일본 정부는 1차 판결 후 이미 다 이겼다고 생각을 해서 미리 축배를 들고 있다가 이제 날벼락이 난 상황이었죠. 이제 지리적으로 일본과 가장 가까운 나라, 그리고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한국 정부의 항복을 받아낸 이후에 그 외 다른 나라들을 압박해서 수입 금지 조치를 풀려고 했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제 호사카 유지라는 일본 교수의 말을 따르면 일본이 WTO 분쟁에서 일본이 승소할 것을 가정한 후에 이와는 전혀 무관한 사안이었던 독도 문제, 위안부 문제, 강제징용 배상 판결 문제에 대해서도 국제사법재판소에 제소하는 방안까지 검토했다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물 들어왔을 때 노젓는 것처럼 한번 이렇게 연결이 됐을 때 밀어붙이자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한국에 패소하게 되면서 그들의 전략이 첫 단추부터 이제 잘못 깨어진 게 된 것입니다. 틀어지게 된 것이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제 일본 정부는 그 전에 보면 WTO 판결에 우리는 따르겠다, 어떻게 나오든 따르겠다 했는데 지고 나니까요, 말을 싹 바꾸게 됩니다.
폐쇄한 이후에 뻔뻔하게도 한국 측에 후쿠시마 등 8개 현의 수산물 수입금지 조치에 대한 철폐를 요구를 해왔습니다. 근데 이러한 뻔뻔한 요구가요, 한 번뿐만이 아닙니다. 이제 1993년 러시아가 동해상의 자기네 그 해역에 900톤가량의 핵폐기물을 이제 폐기하려고 버리려고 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 일본은 그것을 적극적으로 막았던 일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바다가 자기네 나라의 영토였던 홋카이도 섬에서 근처에 있었다는 그 이유였습니다. 그 당시 영상이 있는데요. 한번 잠시 틀어주시겠습니까?
희석하니 문제 없다고 하지만 30년 전 러시아에 대해서는 다른 입장이었습니다. 러시아가 바다에 핵 폐기물을 버리려고 하자 국제협약까지 개정해가며 필사적으로 막았습니다. 박상욱 기자입니다.
러시아 함정이 보입니다. 그린피스 관계자들이 발견했습니다. 보트로 옮겨 타 다가가자 물대포를 쏘며 저항합니다. 지난 1993년 10월의 일입니다.
The ship contains radioactive waste that has been created by the Russian nuclear submarines. It's on its way to a dump site 80 miles south of Vladivostok.
옐친 당시 러시아 대통령의 방일 직후 이뤄진 건데 일본 정부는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결국 폐기물을 바다에 버리는 것을 금지하는 국제적 약속인 런던 협약의 내용도 바꾸며 러시아를 막았습니다. 그랬던 일본은 스스로 바다에 오염수를 버리려고 하는 겁니다.
They paid money to Russia to build a facility to process that contaminated water so they wouldn't have to discharge it. So there's hypocrisy and double standards.
이번엔 우리가 일본의 방류를 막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번 시찰은 도움이 안 될 거란 지적입니다.
If your primary interest is the protection of the Korean environment and the Korean public in terms of health, fisheries, the long-term well-being of the Korean nation, why would you be doing something that helps Japan discharge?
일본의 이번 방류 결정은 유엔 해양법 협약에도 어긋납니다. 지금이라도 국제법에 따른 가처분 조치부터 해나가야 할 필요가 큽니다. JTBC 박상규입니다.
네, 여기서 나온 것처럼 그 러시아가 방류를 했을 때는 자국 해역 내에 했거든요. 그런데도 일본이 반대를 했던 것은 물은 국경이 없지 않습니까? 너무 흐름이 있으면 넘어다니기 때문에 그래서 방해를 했던 거거든요. 막았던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또 다르죠. 이번에는 또 다른데 이런 행위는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내로남불이라고 합니다. 혹시 이 말의 뜻을 아시는 분 있을까요? 어르신들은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이게 얼핏 보면 사자성어처럼 들리잖아요. 근데 이것을 풀어서 보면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뜻입니다. 러시아에게는 엄한 기준과 잣대를 들이대고 본인에게는 관대한 처사를 하는 일본은 형평성에 어긋나고 또 공정하지도 않아 보입니다. 일본의 고토 마사시 공학박사라는 분이 계세요. 영상 한번, 그 사진 하나 뒤에 있거든요. 보세요. 이 공학박사분이 2023년 4월 21일에 탈핵 시민행동과 환경운동 연합이 주최한 후쿠시마 핵사고 오염수 문제, 무엇이 문제인가라는 강연에서 후쿠시마 오염수의 위험을 강조하며 해양 방류를 반대하셨습니다. 근데 이분은 실제로 후쿠시마 원전 설계에 참여하기도 했던 분입니다. 그런 그가 전기회사 도시바를 퇴사하고 2년 뒤인 2011년도 3월에 이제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원전을 만든 것에 대한 죄책감을 느끼고 지금까지도 원전의 위험성을 알리고 그런 강연을 다니시는 분입니다. 이 강연에 참석한 한 시민이 다른 대안이 있다고 하는데 왜 일본이 오염수 방류만을 고집하는지 묻자 이분이 아직까지는 방류하는 게, 투기하는 게 가장 저렴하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답변하셨습니다. 하지만 오염수 문제는 비용이 아니라 리스크, 위험의 차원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인간과 환경의 위험이 적은 방법이라면 다소의 비용이 들더라도 선택을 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저는 이분의 말씀을 한국과 일본의 그런 정부의, 한국 정부의 그런 고위 관료들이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후쿠시마 오염수와 관련된 일본 정부의 모든 결정들은요, 경제가 가장 최우선된 선택들이었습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오염수를 정화하는 방식에 5가지 옵션이 있대요. 5가지 방식이 있는데 그 중에서 비용이 가장 저렴한 것이 해양에다가 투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한 340억 정도 든다고 합니다. 그런데 가장 비싼 비용에 드는 옵션을 하게 되면은 2조 원이 넘는다고 그래요. 비용이 비싸기 때문에 방류를 하는 거죠. 이제 경제 논리 앞에서 시민의 안전과 환경 보호는 뒷전이 된 거죠. 이러한 일본 정부의 행위는 바다가, 지구가 하나님의 것이 아닌 인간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그런 단적인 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위에 동조하는 한국 정부 역시 저는 다를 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에서는요, 이러한 자들을 준엄하게 꾸짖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인 이사야서 5장 20절에서 25절의 말씀은 5장 8절을 보게 되면 화 있을진저로 시작되는 6개의 단락 중에 한 부분입니다. 이제 8절에 바로 8절 위에 소제목을 보시게 되면요, 사람이 저지르는 악한 일이라고 이렇게 소제목이 쓰여져 있습니다. 근데 제가 평소에 보는 독일 성서공회 해설 버전의 성경책의 소제목은 죄 짓는 권력자들에게 화 있을진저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즉 이 단락에서 이사야는 당시 죄를 짓는 유대 권력자들의 죄를 낱낱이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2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자기의 잘못을 감추기 위해 거짓말을 일삼고 범죄를 합리화하기 위해서 거짓 논리를 일삼는 그런 권력자들에게 이사야는 화, 즉 재앙이 닥칠 것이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21절 한번 더 볼까요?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하나님의 교훈과 권고 없이도 잘 지낼 수 있다는 그런 망상에 빠진 교만하기 이를 데 없는 자칭 지혜자들에게 그 자들을 향해서 이사야는 재앙이 닥칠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어서 22절 같이 보겠습니다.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이 문장을 이해하려면요, 그 8절부터 한번 보시면 좋은데요. 이제 8절부터 나오는 그런 탐욕스러운 부자, 권력자들에 대한 선이해가 필요합니다. 이 자들은요, 가난한 자들의 토지를 빼앗아서 집과 집을 합쳐가지고 궁궐과 같은 거대한 저택을 짓고 사는 이 권력자들은요, 그 11절에 나오는 것처럼 아침부터 독주를 마시고 밤 늦게까지 술 파티를 벌입니다. 22절에 이 권력자들은 포도주같이 좀 도수가 약한 술은 말술로 마시고요, 온갖 독한 술을 섞어 마시면서도 끄덕도 하지 않는 그런 술고래 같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사야는 이 자들에게 재앙이 닥칠 거라고 선언을 합니다. 이어서 23절을 보게 되면 권력자들은 뇌물을 받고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의 정당한 권리를 빼앗습니다. 이들의 악행에 대해 이사야는 결국에는 다 썩어지고 마르고 티끌처럼 없어질 것인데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기 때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25절을 보게 되면 악행을 저지른 권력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징벌을 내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주님께서 직접 손을 들어서 악한 권력자들을 치시니 산들이 진동하고 그들의 시체가 거리 한가운데 버려진 쓰레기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하셨어도 주님께서는 화가 풀리지 않으셔서 심판을 계속하시려고 주님의 손을 계속 들고 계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무서운 구절인가요? 저는 오늘 이 이사야서에 나오는 그 죄짓는 권력자들의 모습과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를 진행하려고 하는 자들의 모습이 너무나도 닮아 보입니다. 수천 년 전 죄짓는 권력자들을 향한 이사야의 외침은 시공간을 넘어서 지난주일 일본 대사관 앞에서 다시금 외쳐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름다운 창조 세계를 깨려는 너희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산과 바다도 다 주님의 것인데 인간의 것이라고 주장하는 너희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시민의 안전과 환경 보호보다도 경제 논리를 앞세우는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불의한 범죄에 동조하는 너희에게도 화가 있을지어다. 사랑하는 독립문교회 여러분, 혼탁한 인간 세상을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순응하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독립문교회가 녹색교회를 표방하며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순응하며 아름다운 세계를 만드신 하나님의 청지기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길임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산도 바다도 다 주님의 것이다. 이것이 나의 신앙 고백이 되시고 살아가시는 독립문교회 교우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산과 바다, 세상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랑하신 하나님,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 주님께서는 직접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고 심히 좋았다라고 해주셨습니다. 한량 없으신 그 사랑에 보답할 길이 없기에 그저 저희는 주님께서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우리는 주님의 청지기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악한 인간은 인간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을 인간 마음대로 소유하려 하고 또 인간 마음대로 처리하려는 그런 죄를 짓습니다. 주님의 피조물인 인간과 그것을 둘러싼 자연을 보호하고 보존하기보다는 경제 논리를 앞세워 맘몬을 우선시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에 반하는 자들에게 심판을 내리신다는 준엄한 명령을 기억하며 창조 질서의 보존에 관심을 가지고 작디작은 생명 하나까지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회복하게 하시옵소서. 주님, 바다는 오염물을 받아들이고 정화하는 쓰레기통이 아닌 생명의 근원이며 지구의 자궁입니다. 인간의 이익을 우선시하여 교만하게 행하는 자들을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시고 그들의 악한 행위에 대해 통렬한 반성이 있게 하시옵소서. 이러한 일들이 지금 이 시간에도 지구 곳곳에서 벌어지는 것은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저희의 책임도 있습니다.
이 시간 저희의 죄를 뉘우치오니 그린 엑소더스, 좁은 길로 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게 하시옵소서. 인간의 논리와 이익을 쫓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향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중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